아, 그리고 내년 중으로요. 아마 동생이랑 같이 살 수도 있음. 근데 이제 뭐 출연을 한다거나 그런 건 없고요. 그냥 같이 살게 되었습니다. 월세? 내가 다 내. 공과금? 내가 다 내. 그러니까 집안일 네가 해.
내 처제 이름.
이래야지.
타비 이제 밤 남을 일 없겠네. 크크.
맞아! 그게 너무 좋아. 그리고 동생은 요리해 먹는단 말이에요. 집밥 먹을 수도 있다고요.
싸우지 말.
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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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
동생 보고 배기지 말라고 계약서 쓸 것 같아.
기분이 좋아졌어요. 구름이 화장실 청소했어 안 했어? 꼬면 나가!
이거 언니 맞나요? 그냥
<laughs> 같은 집에 있는데 전화해가지고 야 뭐하냐?
날 볼 생각에 신나하는 거 보니 그대로.
야 뭐하냐고. 물.
크크.
<laughs> 아 벌써 싫어.
만 하면 개꿀이지.
아이 싫어. 아이 싫어.
이것도 안 하면 배가.
아이 싫어.
그럼 곧 동생의 폭로 방송과 타비의 정장 사과 방송이 콘텐츠로 오겠구나.
<laughs> 정타비를 폭로합니다. 언니년을 폭로합니다. 그래서 둘이서 지금 계속 전화하면서 맨날 전화하면서 계약서를 적고 있어요. 애 어떻게 할 건데? 어떻게 하고 싶은데? 원래 아세요? 가족은요 은근 가까운 듯 멀어야 사이가 좋아요.
타비 화장실 사이에 방.
너무 가까우면 싸우고 가까운 듯 멀어야 좀 덜 싸우거든요? 동생이랑 저도 본가 살 때는 뒤집어지게 싸웠어요. 맨날 그냥 옷 입고 가면 야 이 도둑년아!
나도 족이랑 가끔 보니까 다이더라.
이러면서 막 개싸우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.
크크.
근데 이제 막 좀 멀어지고 나니까 둘이 야 뭐하고 사냐? 야 생일이냐? 이러고 이제 생일 챙겨주고 그렇게 되더라고요. 같이 살면 이제 방 키고 내가 아 씨발 또 싸웠어요 이러면서 막 키면 어떡함. <laughs> 내가 하루 종일 막 아 진짜 개짜증나 와 님들 들어보세요. 내가 뭘 잘못했는지 들어보세요. 이러면서 막 <laughs>
타비야 형제들은 서열 싸움을 물리로 확실하게 하고 나이 먹어서 그 후에 트러블은 잘 없어.
아니 근데 저희는 딱히 서열 싸움 안 했어요. 동생이 저보다 작을 때는 제가 접했고 동생이 크고 나서 제가 저 안 팼거든요.
동생 걱정 콘트 가자.
그냥 못 패요. 동생이 저보다 키가 커가지고 7cm인가?
같이 달려.
뭐 그 정도 커가지고 애가 크고 나서는 안 팼어요. 이번에 와가지고 우리 집 정리하면서 언니 여긴 다치 이러는데 약간 현타 왔어요.
이다. 힘이 터져.
그리고 우리 집에 있는 계단을 보면서 어 뭐야 안 그래도 계단 추천해줄라 그랬는데 언니 이미 있었네?
타비가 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.
이러더라고. 그래서 무시했어요. 대답 안 했어요. 자존심 상해서.